요즘 그 치과의사 유튜버들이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것을 굉장히 바람직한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일반인들이 접하기 어려운 치과의 전문 지식을 풀어서 아주 이해하기 쉽게 풀어내는 해서 전달하는 매우 바람직한 활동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라미네이트에 관한 그 유튜버 내용을 보면서 약간의 아쉬움이 생깁니다. 네, 솔직히. 네, 왜냐면 그중 이제 일부 치과 의사들의 그 라미네이트에 관한 내용을 보면 좀 균형감이 조금 좀 떨어지고 좀 편향성이 있어서 몇십 년 동안 우리가 해온 라미네이트 시술을 좀 부정적인 것으로 느끼게 만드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결과로서 어떤 분들은 라미네이트 시술을 받음으로써 얼굴의 인상과 미소가 크게 바뀌고 나아가서 그분의 그 라이프 스타일 그리고 행복도가 올라가는 그런 그 좋은 기회를 상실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되고요. 그리고 또 소비자들의 합리적인 선택에 좀 지장을 초래하지 않을까 하는 좀 우려가 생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일반인들이 라미네이트에 대해서 균형감 있는 시각을 갖기 위해서 나름 최대한도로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것을 만들었습니다. 네, 이 라미네이트에 관한 유튜브 내용들 중에 이제 그 좀 부정적인 면을 크게 나누면 한 세 가지인 것 같아요.
그럼 이 세 가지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죠. 네, 치아 삭제에 관한 문제. 네, 20, 30년 전에는 많이 삭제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사용되고 있는 신기술인 디지털 veneer인 경우에는 삭제를 최소화할 수 있고 심지어는 이제 무삭제도 가능합니다. 네. 대개 이제 치아의 가장 바깥층을 법랑질이라고 그러는데, 이 법랑질은 그 인체에서 가장 단단한 조직이에요. 네. 그리고 그 두께는 대개 한 1.0mm 정도 됩니다. 네. 그런데 이 veneer를 하기 위해서 0.5mm 내에서 일을 하는 것은 그 안에 다듬는 정도는 그렇게 치아에 크게 해를 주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20, 30년 전에 하던 것을 라미네이트라고 부르면 또 지금까지 그렇게 부르고 있죠. 그래서 또 오해도 있는데, 그래서 저는 디지털 veneer는 라미네이트라고 그러지 않고 veneer라고 부릅니다. 네, veneer는 라미네이트하고 많이 다른 기술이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치아가 시리다. 네. 근데 이것도 법랑질 내에서 특히 0.5mm 내에서 작업이 이루어지면 이것도 크게 걱정할 건 아닙니다. 네. 특히 나이가 40대 이후에는 안에 있는 치신경이 퇴축되죠. 굉장히 그 안으로 조그매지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좀 외부 자극이나 이런 데 좀 둔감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뭐 이렇게 크게 문제가 안 될 겁니다. 네, 물론 20대나 30대에서는 안에 있는 치신경이 비교적 크기 때문에 그때는 좀 삭제를 최소화하는 것이 바람직하는 게 맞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문제, 예, 세 번째 그 부작용으로서 거론되는 것이 이제 라미네이트가 잘 깨진다, 또 잘 탈락한다. 네. 네, 그런 문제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건 대부분 접착의 문제예요. 네, 접착 기술의 문제예요. 네. 이거 접착 기술도 상당히 예민하고 복잡하기 때문에 물론 그 시술하는 치과 의사분들이 매뉴얼대로 잘 해야 되겠죠. 네. 네, 그렇게만 한다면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네. 물론 veneer를 하고 난 후에 뭐 게 껍질을 씹는다든지 아주 지나치게 단단한 음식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이외의 장점들을 살펴보면 veneer는 치아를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 네. 우리가 중년 이후에는 치아에 참 실금들이 많이 생겨요. 네? 네. 뭐 멀리서 보면 보이지 않지만 가까이 보면 실금들이 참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veneer를 한 겹 씌움으로써 실금이 파절되는 것을 방지하는 아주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예. 사실 저 자신도 실금을 방치했다가 이것이 파절이 돼서 고생하다가 치아를 결국 뽑게 되고 임플란트를 하게 된 경험이 있습니다. 예. 이런 경우 veneer는 바람직하죠. 그래서 저는 그 일이 생긴 이후에 <laughs> veneer를 하게 돼가지고 혜택을 못 보게 된 경우죠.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잇몸 근처 막 패이죠. 잇몸 근처가 중년 이후에는 많이 패여요. 네. 이 패인 것을 씌움으로써 이제 치료가 되는 거죠. 네. 한번 그 패인 것을 그 veneer로 감싸면 뭐 패이지도 않고 패인 것이 또 치료도 되고 또 시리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위키피디아의 veneer의 정의가 어떻게 나와 있냐면 두 가지로 나와 있어요. 하나는 미소를 예쁘게 만든다. 두 번째, 치아 보호. 두 번째, veneer는 아름다운 치아 미소선을 만든다. 대개 이제 나이가 들면 특히 위에 앞니, 응? 특히 제일 가운데 있는 중절치, 측절치 뭐 그런 것들이 닳아 없어져요. 그래서 이제 치아선이 이제 플랫해지는데 이것을 다시 아름다운 곡선으로 회복해 주는 거죠. 복원시켜 주는 거죠. 네. 그렇게 함으로써 안티에이징이 되는 겁니다. 뭐 색깔뿐이 아니라 형태, 특히 앞니의 마모를 복원해 줌으로써 말할 때나 미소 지을 때 아름다운 젊은 미소선이 생기게 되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살아가면서. 그리고 또 하나는 입술과 뺨 부위에 리프팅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네. veneer의 두께를 조절함으로써 특히 뺨 부분이 꺼지는 거는 현대 미용의학의 사각지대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해결이 잘 안 되는 부위인데 veneer가 이것을 어느 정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면 우선 그 치과 의사로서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이러한 장단점들을 정확하게 소비자분들에게 알려주고, 그래서 그분들이 균형 잡힌 시각을 갖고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오늘 라미네이트에 대해서 좀 균형적인 시각을 전달하기 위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